안녕하세요. 태청궁입니다. 따뜻한 커피로 하루를 시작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은 12월 5일 월요일입니다. 오늘의 운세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럼 쥐띠 가겠습니다. 48년생 시작을 하거나 깊이 개입하려 들면 어려워진다. 60년생 좋은 일은 주로 집 밖에서 생긴다. 밖으로 나아가라. 72년생 동북 양방에 반드시 기쁜 일이 있을 것이다. 84년생 새로운 일을 시작하고 추진하기 전에 꼭 주의해야 한다. 다음은 소띠 가보겠습니다. 49년생 서쪽과 북쪽 양방으로는 절대로 나가지 마라. 61년생 적적한 봄날의 숲에서 이슬이 내리고 하늘이 높은 격이다. 73년생 집에 있기보단 밖으로 나가면 좋은 일이 생긴다. 85년생 시작도 되기 전에 결론을 지으려 하면 부당하다. 범띠 가겠습니다. 50년생 오직 동쪽에 좋은 일이 있다. 62년생 남의 일에 끼어들어 다툼을 벌이지 마라. 74년생 새로운 일을 찾아 그것에 재미를 붙여 인생을 즐겨라. 86년생 마음도 머물 곳을 정하지 못해 혼란스럽다. 토끼띠 가겠습니다. 51년생 할 일을 정리해둔다면 나쁜 운을 가히 면할 수 있을 것이다. 63년생 달빛이 지붕을 비추니 좋은 사람이 찾아와 도와줄 것이다. 75년생 남쪽과 북쪽에 좋은 일이 있으니 일을 시도하라. 87년생 여행을 통해 마음에 두고 있는 계획을 완성하도록 하라. 용띠 가보겠습니다. 52년생 작은 것을 쌓아 큰 것을 이루니 재물이 창고에 가득하다. 64년생 재물이 사방에 있으니 이르는 곳마다 좋은 일이 있다. 76년생 기쁜 빛이 얼굴에 가득 찼으니 100가지 일을 가히 이루게 된다. 88년생 주변의 친구가 귀하에게 이익을 가져다 준다. 뱀띠 가겠습니다. 53년생 한때는 괴로움을 겪을 것이다. 65년생 재산을 잃게 되거나 자식에게 나쁜 일이 생기니 주의해라. 77년생 몸을 따르는 운이 막히는 듯하다. 89년생 재물이 집에 들어오지만 반은 잃고 반만 남았다.
다음은 말띠입니다. 54년생 자식들에게 어려운 일이 없나 안부전화를 하도록 하라. 66년생 금방이라도 소나기가 쏟아질 것만 같이 불안하다. 78년생 재물을 얻어도 모으기가 쉽지 않다. 90년생 두 사람의 마음이 한결같으니 밀고 나아가라. 양띠 가겠습니다. 55년생 묶여있던 매듭이 풀리고 얹혔던 속이 시원하게 되는 때이다. 67년생 진취적인 기운이 귀하의 주위를 가득 돌고 있다. 79년생 하던 일이 여러 사람이 힘을 합하니 가속도가 더해진다. 91년생 기다리던 사람이 생각지도 못했던 곳에서 나타나게 된다. 원숭이띠 가보겠습니다. 56년생 하고자 하는 말이 있다면 확실히 전달하도록 하라. 68년생 금전 운이 조금 좋지 않다. 80년생 후배나 동생들과 만나는 일이 많아지게 된다. 92년생 지나치게 인심을 쓰지 마라. 돈과 명예를 모두 잃게 된다. 닭띠 가겠습니다. 57년생 투기성 있는 금전거래에 참여하는 일은 좋지 않다. 69년생 금전과 관계된 사기에 걸려드는 수도 있으니 조심해라. 81년생 지휘체계가 든든하고 의사소통이 원활해야 한다. 93년생 일의 처리 속도가 다른 때보다 무척 바빠진다. 이번엔 개띠입니다. 58년생 오늘 귀하는 중요한 갈림길에 서게 될 것이다. 70년생 어떠한 선택을 하든 꼭 좋다고도 할 수 없다. 82년생 전업의 제의를 받을 수 있으나 잘 생각하고 결정하도록 하라. 94년생 사태의 추이를 지켜보면 길이 보일 것이다. 마지막으로 돼지띠입니다. 59년생 기다려라. 상황이 자연스럽게 당신에게 길을 보여줄 것이다. 71년생 시작은 있고 느낌은 있지만 끝이 없고 감이 분명치 못하다. 83년생 행하는 일이 마치 뜬구름이 생겼다가 사라짐과 같다. 95년생 공연한 일을 크게 보아 다툴 수 있다.